안녕하세요. 가족이 오셨나 봐요.
네.
어, 어디서 오셨어요?
저희 김포에서 왔어요.
김포에서요. 먼 데서 오셨네요. 새해 소망 많이 빌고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이제 올해 중요한 시험 하나 앞두고 있는데 시험 합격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저희 가족들이랑 사랑하는 사람들 다 행복했으면 좋겠다라고 소원 빌었습니다.
딸이랑 우리 애들이랑 같이 왔는데 해돋이를 보면서 굉장히 행복했고요. 올해 한 해도 굉장히 큰 기대가 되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
아, 새해 소망 말씀해 주세요.
아, 새해 소망은 서핑 왕이 되고 싶어요.
<laughs> 그거 말고는 없어요?
네, 서핑 잘하고 싶어요. 건강하고요.
네.
오래오래 서핑하고 싶어요. 네.
새해 소망 통일이라고 하면 웃기겠지? <laughs> 로또 되게 해달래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, 이천이십 년도 안전하게 서핑하고요. 다치지 않고 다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
어, 하는 일 다 잘 되고 부모님들, 저희 친구분, 뭐 지인분들 다 건강하고 어, 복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하시는 일 다 잘 되고 오늘 해처럼 아름다운 한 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천이십 년에는 진짜 건강하고 진짜 재밌게 서핑하고 싶어요.
이런 파도 많이 타고 행텐 한 번만 하게 해주세요.
<laughs> 연철이는?
어, 저도 파도 많이 타고 안 다쳤으면 좋겠습니다, 올해.
끝.
어, 제 새해 소망은 서핑을 첫 번째 잘하고 싶고요. 두 번째는 그냥 모두가 다 제 주변 사람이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
올해도 행복하게 같이 서핑 재밌게 하면서 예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.
아, 서핑 하시는 커플이신가 봐요.
그렇죠.
네, 행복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로또 되게 해주세요.
<laughs>
새해 소망은요?
내년도 건강하고요. 부지런한 사람이 될 것이고 우리 애들도 다 행복했으면 좋겠고요. 건강합시다.
네, 화이팅입니다.
화이팅!
이해가 몇 시간 안 남았어요. 다가오는 새해에 우리 가족들 모두 다 건강하고 다 어, 우리 강릉농악도 더욱더 활발히 활동을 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강릉농악 화이팅!
이천이십 년 새해 소망은 어떻게 되십니까?
건강하게.
네.
가족 건강하고 새해에는 애인 생겼으면 좋겠네요.
어, 네. 꼭 이루어지기 바랍니다. 네.